짠, 여기 제 굿즈가 있습니다. 귀엽죠? 이거는 수량이 너무 적게 뽑혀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진짜 오픈하자마자 다 털려버렸고요. 그 다음에 제 포스터, 에이포 포스터 이것도 시작하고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다가 다 털려버렸고 지금은 포토카드만 진짜 극소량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다 털려버렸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는 조금 수량을 더 많이 뽑는 걸로 할게요. 내 꼬리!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저도 보라눈이고요. 슝님도 보라눈이고요.
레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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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はじめまして、お嬢様。僕はピエロ。
상현님 유튜브 데뷔해버렸다.
코스어의 비밀. <laughs> 무효다요.
아니 이거 side tail 아닌가요? 미소녀.
아, 자, 긁어드릴게요.
으아, 어딜 긁는 거예요? 아!
Hey boogie boogie bang bang, let's go party party boom boom.
아! 꼬리 꼬리. 아, 너무 펑실펑실해. 아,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아. 이렇게 부채질 해주고 있어. 지금 잠깐 촬영하러 나왔는데 햇빛도 너무 강하고 뭔가 적절한 곳이 없어가지고 한참 돌아다니고 있어요. 힘들다. 종려랑 있고요. 이렇게. 자, 오늘 사진은 호사가 찍어줄 겁니다.
예.
장발이 진짜 힘든 거네. 장발 계속 엉켜요.
저를 바람둥이라고 박제하셔갖고 언니 그러시면 안 되죠. 안 그래도 영어 자막 단어의 보상에 글로벌적으로 박제하시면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아, 너무 아니, 창피하지 않았는데. 창피하지 않지?
아, 포토타임도 아닌데 지금 애깅이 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어, 다 같이 인사 나누고 셀카 좀 찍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조금 쉬러 갈게요. 네, 이렇게 포토타임 아닌 포토타임을 하고 조금 쉬고 한숨 돌리고 있는데요. 여기 진짜 조명이 말도 안 돼요, 여러분. 저 이거 광대 꺼진 거 보이세요? 진짜 원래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진짜 개못생기게 나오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잘생겼네.
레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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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마무리할 때 저희 셀포님을 드디어 제대로 만나가지고 오늘 너무 이쁘죠? 이거 캐릭터 뭐예요?
저 이거 브라운더스트의 그 세일하자.
너무 이뻐. 너무 잘 어울려. 한번 돌아주세요. 빵! 짱이다. 안녕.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이 일차 오늘 클로로를 했고요. 어제보다 훨씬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뭔가 조명도 오늘이 나은 것 같아요.
멜로디?
그리고 제 굿즈는 다 팔렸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포토타임하고 그냥 우리 예깅이들 만나고 쉬엄쉬엄 보낼 것 같아요. 헐, 대박! 행운의 주인공! 이거 어떻게 구했어?
저 선행으로 와가지고 오자마자 상현님 있는 거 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last one인데 가져가겠냐 해서
아, 맞아.
헐.
무조건 가져간다고.
대박. 대박, 대박.
이거 맞아요?
네. 좀 웃긴데?
네.
예. 안녕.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스이즈 유나입니다.
너무 이쁘죠? 오늘 캐릭터 뭐예요?
오늘은 소녀전선의 흥국입니다.
한국인이요?
에이치케이 사일육.
배경으로 배경으로 나오겠네 이거.
<laughs> 너무 애칭으로 불렀네?
그렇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유튜브 버전이에요.
예. 오늘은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먹을 거를 샀습니다. 불초밥이랑 소고기 불초밥이랑 이거 닭강정이에요. 냠냠. 애깅이들이랑 맘마 먹으러 같이 오
아, 민망해.
기다리고 있어요. 불초밥.
아이스크림 사실은 먹어봐. 오, 아이스크림 마음대로? 한 입, 한 입만.
좋아해.
좋아해.
배를 가리면 안 되니까 여기다 자랑 해볼게.
<laughs> 배가 포인트니까.
음.
가물가물?
어, 그때는 그때도 몰랐잖아.
어, 언니. <laughs> 그때도 틀렸잖아요.
아니야, 나 알아. 기다려, 기다려.
삐졌다.
네.
귀여워.
야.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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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아, 야미, 야미, 야미.
몰라, 진짜 삐졌어. 진짜 기억할 거예요.
아, 귀여워.
어, 뭐야. 진짜 풀렸어.
다 풀렸어.
생폰에 사인 처음 해봐. 너무 떨리는데? 고마워요. 지금은 잠깐 나와가지고 호사랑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포토타임을 또 하고, 이제 오늘은 사실 널널해가지고 잘 사진도 많이 찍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아, 포토타임도 하고. 아, 너무 귀여워. 오늘 닉주디. 닉네임 뭔가요?
사냥이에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많이 나왔어, 이 둘은. 단골 손님임.
네, 맞아요. 맞아.
이빨 보여주세요, 이빨.
야.
야.
저는 그냥 이빨인데.
아,
오늘 한 두 번 떨어졌어요.
아, 진짜.
네. 어, 두 번이야, 열 번은 떨어졌어.
이빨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꼬리 있어?
저 있어요.
아.
왜 저도 있는데 개조그만.
어디? 아, 야, 이것도 꼬리라고. 이것도 꼬리라고. 짠! 오늘은 이렇게 클로로 코스프레하고 일러페스 와봤는데요. 양일 다 즐겁게 잘 보냈습니다. 그리고 굿즈 매진돼가지고 너무너무 다들 감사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